오늘의 상영작은 로맨틱 코미디.
저기예요.
저 집이요?
네, 저기 사 층 살아요.
아,
아, 오늘 고마웠어요. 바래다 주셔서 고맙고요.
푹 쉬어요. 약 꼭 챙겨 먹고요.
네.
갈게요.
아, 도착하시면 문자 주세요.
문자요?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요.
삼십 분은 넘게 걸릴 텐데.
괜찮아요.
아, 근데 핸드폰이 없잖아요.
아, 참.
잘 자요.
아, 노트북 있어요. 노트북으로 메신저 돼요.
진짜예요?
네.
잠 깨워도 돼요?
괜찮다니까요.
아, 난 눈치 없어서 하라면 진짜 하는데.
하세요.
드, 들어가세요.
와, 오늘 진짜 버릴 신이 없네.
심야 상영도 끝나고 모든 세포들도 잠이 들면 그제서야 일을 시작하는 세포가 있다. 하루 동안 세포들이 게시판에 사연을 올리면
루비 왕 짜증남. 요즘 지출이 너무 많다.
마스크가 더 필요해.
그 사연들은 다음날 유미가 생활하는데 영향을 주게 된다.
사랑이란 대체 무엇일까?
게시판 세포는 쓸데없는 사연은 버리고
오늘 먹은 돈가스집 최고!
웅이 씨 집은 정발산이래.
기억해야 할 사연은 게시판 위쪽으로 옮긴다.
어? 이게 뭐지?
가끔은 언제 썼는지도 모를 오래된 사연도 발견한다.
이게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응? 작성자 이름도 없고. 에이, 이런 게 남아있으니 유미가 스트레스를 받았지. 채우기는 운명이야? 운명이 어딨어? 선택이지.
이제 다 왔어요.
늦게 들어가셨네요.
택시가 안 잡혀서. 안 잤어요?
이제 자려고요.
잘 자요.
잘 자요.
저 내일
네.
내일 전화해도 돼요?
네.
진짜 잘 자요.
미안. 어? 이것도 좀.
어, 오, 좋은 사연이네.
수고해. 내일도 데이트.
게시판은 누구나 갖고 있다. 물론 웅이도.
유미 씨 귀엽다.
유미 씨는 돈가스를 좋아함.
단발머리가 귀여운 김유미. 유미 씨는 후드 원피스가 잘 어울림.
유미 씨 집은 사 층.
Oh yeah, 내일도 데이트.
유미 얘기 좀 그만 붙여라. 잠 좀 자자.